정직, 신속, 신뢰를 바탕으로 한 탐정협회 인증 용감한 탐정들! 저번 주에 이어가지고 오늘 또 변호사님과 우리 현대탐정님이 또 나오셨어요. 근데 오늘 그 리얼 스토리 역대급이라고 합니다. 지금 나왔었던 콘텐츠 중에 어떤 게 가장 베스트라고 생각하세요?
지난주에 제가 나왔던 편이 가장 <laughs> 역대급이 아니었나 이렇게.
많은 정보가 있었던. <laughs>
최고 유익한 영상이었던 거죠. 예, 정보도 좋고. 예.
오늘 그러면 역대급 리얼 스토리 한번 들어보도록 하시죠.
때는 1월 중이었습니다. 전화 한 통이 옵니다. 되게 조용하시고 기운이 하나도 없는 남자분이 연락이 오세요. 익명의 사이트에서 어떤 사람을 알게 됐다. 그 사람을 찾아줄 수 있냐? 그런 문의였습니다.
근데 이렇게 정보가 아무것도 없으면 찾을 수 있는 방법이 없지 않나요?
또 찾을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아무것도 없는데요? <laughs> 아, 역시 다르시네요. <laughs>
이런 적 되게 많아요. 호기심에 뭐 탐정이라면 모든 걸 다 할 수 있을지 알고 장난들이 많기 때문에 사실상 마음이 안 움직였어요. 그냥 그 상담이라도 해보자 해서 상담했더니 이 연락 오신 의뢰자가 이제 성인 사이트에 가입을 합니다.
어떤 문제가 있었길래 또 우리 그 의뢰자님께서 사람을 찾아달라고 했었는지.
그 게시판에다가 본인의 그 성적 취향 얘기를 게시글을 올립니다. 당신이 올린 게시글 많이 즐겨보고 있다. 당신 성적 취향하고 나의 성적 취향하고 너무 공감이 된다. 거기서 쪽지를 주거니 받거니 연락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범인에 대한 정보를 아무것도 모른다.
네.
우리 편하게 대화할 수 있게끔 텔레그램으로 이동해서 대화를 이어가자.
야, 텔레그램.
예.
이거 웬만한 범죄 그런 사건들 기사들 보면은 꼭 텔레그램을 써요.
예.
예.
범인이 뜬금없이 영상을 하나 보냅니다. 이거는 내 여자친구랑 성관계하는 영상이다. 한번 봐라. 예. 이렇게 이제 그 성관계 영상을 보내게 되는 거죠.
아, 영상을 받았다는데 이거 시청하는 것만으로도 범죄에 해당하지 않나요?
아동이 주인공으로 돼 있는 그런 영상을 시청하는 건 그 자체로가 문제가 되고, 그 대상물에 성인이 나와서 그런 걸 시청하는 부분은 특별히 문제되지는 않습니다.
변호사님이 말씀하신 부분이 중요하거든요. 친근감을 표현했던 범인이 당신 지금 이 불법 영상을 보는 것만으로도 법에 걸린다. 이렇게 돌변하면서 협박을 하기 시작하는 거죠.
아, 저처럼 이제 좀 얕게 알고 있는 사람들은 겁이 좀 먹을 수 있겠네요, 겁을.
일반인들은 법적인 부분을 모르잖아요. 그 일반 사람의 영상을 봤다는 것만으로 조금 법에 저촉되는 거지 않을까, 그렇게 겁을 먹게 되는 거죠.
그리고 또 보니까 그런 경우에 또 약점, 이제 서로 간에 얘기를 많이 해놓으니까 이 사람이 그분의 어떤 약점이 될 만한 부분을 이미 이제 얘기를 많이 해놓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의 배우자나 너의 지인들한테 이런 사실들을 알릴게 라는 것이 어떤 압박 수단이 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 범인이, 제가 범인이라면 그런 약점을 가지고 있다라고 한다면 뭐 금전이나 뭐 이런 것들을 조금 요구를 했을 것 같은데 뭐 어떤 식으로 협박을 하는 거예요?
저도 처음에 바로 그랬어요. 이제 상담하다가 혹시 그러면 그분이 협박을 하면서 금전적 요구를 하더냐 안 하더냐 그런 건 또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응?
또 와이프랑 관계하는 영상들이 있다고 했잖아. 그것도 줘. 이런 식으로 협박하게 되는 거죠. 사전에 와이프랑 동의하에 찍어놓고 소장하고 있던 영상을 이제 그 범인한테 전달해주게 되는 거죠.
와, 기가 막힌 내용이네요, 정말.
텔레그램 비밀방이라는 곳이 있는데 텔레그램 비밀방에는 그 영상을 올리면 다운이 안 된다라고 이게 얘기를 했대요. 그 범인이 먼저 본인 거라고 하면서 본인 건지도 모르죠. 본인 거라고 하고 일단 올렸어요. 근데 자기도 이제 해보니까 다운이 안 되는 거죠. 그러면 아, 텔레그램 비밀방에는 이런 영상을 올린다 하더라도 다운이 안 되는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그 강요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올렸는데 그 텔레그램 비밀방에서는 나중에 알고 봤더니 1분보다 적은 동영상은 저장이 안 되는데 1분이 넘어가는 거는 또 저장이 된다고 합니다.
의뢰자한테 너 내가 미션 주는 대로 너 와이프랑 영상을 찍어서 나한테 보내줘. 거부를 했죠. 아, 그거는 좀 예민한 부분 같다. 그냥 인플루언서들이 이런 좀 성적 유사성의 동영상을 제작해서 판매를 하고 있다. 자기도 그런 걸 구매한 게 있다.
다른 방법으로 좀 회유를 하려고 했었던 거군요.
그러니까 그거라도 주라 한 거죠.
근데 뭐 제가 이 컨텐츠를 여러 하면서 느꼈던 거지만 이런 협박하는 친구들, 이런 분들 <laughs> 얘기 들어주면 안 되더라고요. 2차, 3차 무조건 있습니다. 이걸 뭐 받는다고 해서 나 함구할게 해서 약속해서 <laughs> 지키는 애들이 잘 없거든요.
신고를 처음에 하려다가도 본인도 좀 범죄에 엮여 있지 않을까 신고를 하겠다는 마음을 못 갖는 거죠.
이럴 때는 혹시 어떻게 처음에 대처를 해야지 좀 그나마 사고를 좀 예방할 수 있을까요?
촬영물 등을 이용한 강요죄로 처벌을 해야 되고 범죄자를 빨리 잡고 잡아야 이게 이제 유포되는 것도 막을 수 있기 때문에 빨리 이제 고소를 해서 잡는 절차로 들어가야 됩니다.
또 저희 제작진이 또 조사를 해온 결과 인플루언서의 영상, 요즘 온리팬스라고 한다고 해요. 오로지 팬들에게만 보여주는 그런 야한 영상들, 이런 것들을 또 온리팬스라고도 얘기를 한다고 하는데 우리 지금 의뢰자가 구매를 한 게 약간 이런 종류의 영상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인플루언서 영상을 넘겼다고.
아, 네네네.
예, 그 영상이 사이트에 공개가 됐다 하더라고요. 그 인플루언서한테 접근을 했는데 그 인플루언서가 자기가 요구한 대로 움직이지 않으니까는 진짜로 영상을 이제 좀 골탕 먹으라고 유포한 거 아닌가.
아, 지금 우리 그 탐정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건요, 오로지 추측이기 때문에 네, 해당 사항은 우리 시청자분들도 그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급하게 이제 사이버 범죄 수사대 신고를 합니다.
아, 빨리 좀 연결되라.
안 먹어라.
네, 방송통신심의원입니다.
아, 예, 다름이 아니고 인터넷 성인 그 음란물 사이트에 그 지인 영상이 유포된 게 있어가지고요.
네. 예.
예, 그 혹시 바로 신고가 되면은 사이트 차단이 가능한지 연락드렸거든요.
혹시 그 건 관련해서 본인이 알고 계세요? 피해자 본인?
지금 연락을 하는데 연락이 안 돼가지고요.
아, 그럼 저희가 이게 원칙적으로 이제 피해 당사자의 그 확인이 있어야 돼서 일단은 저희가 피해자의 신분증이 필요해요.
또 방송 심의원 아까 통화 녹음처럼 영상 속 피해자가 본인이 아니기 때문에 내가 뭐 위임장을 받아가지고 대리 신고를 하던가 아니면은 그 영상 속에 있는 당사자가 직접 신고를 해야 된다.
그건 정말 너무 답답할 것 같아요. 이 텔레그램으로 또 이용을 했고 그 사이트도 익명성이 보장된 사이트이기 때문에 이렇게 불명확한 정보를 가지고도 이런 사건이 있었을 때 고소를 할 수 있는 건가요?
예, 어느 정도까지는 알 수가 있는데요. 구글린 정보로 해가지고 그 IP로 어느 지역에 돈까지는 나오는데 정확한 IP 자체는 저희들이 찾기가 좀 힘듭니다.
가만히 손 놓고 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제가 그래서 범인하고 의뢰자분하고 처음 알게 된 그 성인 사이트 있잖아요.
네.
거기 관리자한테 연락을 하게 됩니다. 여기 지금 회원 중에서 어떤 회원이 좀 사람들을 이렇게 속여가지고 영상 같은 걸 받아간 다음에 협박을 하고 있다.
네. 네네네.
이런 회원들이 이 사이트에 활동하게 된다 그러면은 이 사이트도 피해가 발생하지 않냐. 그러면 자기네 사이트는 말하지 말고 IP 주소만 공유해 주겠다. 그래서 그 IP 주소를 저희가 공유받고 그거를 증거자료로 첨부해서 현재 이제 변호사님 통화하셔가지고 고소 고발이 된 상태인 거죠.
네. 수사기관에서 바로 범인을 찾을 수 있는 그 시간을 좀 단축시켜줬다라고도 좀 볼 수 있겠네요.
특정 지을 수 있는 증거를 저희가 드린 건데 해당 IP를 조사해갖고 사실관계를 파악한 다음에 범인 특정 지으는데 중요한 단서가 아닐까 싶은 거죠.
오늘 진짜 정말 역대급 사건 맞는 것 같습니다. 은밀한 사생활이 얼마나 나를 위험하게 만들 수 있는지 보여주는 그런 리얼 스토리였던 것 같습니다. 의뢰자분이 이런 내용을 써도 된다라고 동의를 받고 제작이 된 내용이고요. 저희는 다음에 좀 더 재밌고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